이정용 것 얘는 우리 동생 이정용입니다. 오늘은 얘가 바이키리, 그리고 얘는 스프리건. 맞다. 소개하는 겁니다. 소개하고 시작하겠습니다.
이건 싫어.
얘는 바이, 얘는 스프리건, 얘는 이게 아 바이키리, 그리고 얘는 아누비스, 그리고 얘는 킬러 데스 사이저. 그러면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빨리 시작해. 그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잠깐은 해보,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건망
우리 동생 쓸 거는 이거, 그리고 제가 쓸 거는 이거. 그러면 어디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제가 지금 말 수, 알 수 있겠죠? 그러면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삼, 이, 일, 고, 시작! 지금 이렇게 됐습니다. 이렇게.
발견했지.
스프리건이 지금 막 돌면서 공격을 못하게 막고 있습니다. 어! 이렇게 제가 제가 이, 이번에는 우승부, 우승부로 났습니다. 그러면 다시 한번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아직 우승부 때문에 아직 이해입니다. 그러면 다시 한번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그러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준비하시고 삼, 이, 일, 고, 시작! 자, 다시 한번 이렇게 났습니다. 이번엔 바이키리가 공격을 좀 하네요. 또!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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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이번에도 자꾸 피해 다닙니다, 스프리건이. 그런데 지금 바이키리가 지금 자꾸 지고 있습니다. 이번엔 바이키리가 졌네요. 그러니까 스프리건이 이겼습니다. 그러면 스프리건이 일 점을 얻었군요. 우선 이거 육 점 내기입니다. 육 점, 육 점 내기, 육 점, 육 점, 육 점, 육 점. 그러면 어디 한번 시, 다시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정, 우리 동생은 이 점을 얻었습니다. 그렇다면 사 점을 얻어야겠죠? 그러면 다시 한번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시작. 삼, 이, 일, 고, 시작! 아!
뭐죠?
제가 쏘자마자 바로 저기로 들어가 버렸습니다.
어워 피했지.
우리 동생이 삼 점을, 아, 이 점을 먼저 얻었군요. 이 점. 제가 아까는 잘못 봤습니다. 이 점을 얻었습니다. 이 점. 지금 방금 이 점을 얻은 게 아니고 합쳐서 이 점. 아까 전에 일 점 얻고 일 점 얻었습니다. 버트 피니쉬가 이 점으로 하겠습니다. 우리. 알았죠? 그럼, 그러니까 잘못 말했어. 아까 전에. 육 점 내기. 육 점 내기 맞아요. 육 점 내기. 그러면 다시 시작.
사전이야?
어, 아, 잠시만요. 핸드폰을 찍고 있는 거라 자꾸 스르륵 내려가네요. 그러면 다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자, 지금, 지금 바이키리랑 지금 싸우고 있네요.
나와주네.
오, 누가 이길까요? 누가, 누가 이길까요? 누가 이길까요, 지금? 누가 이길지 모르겠습니다.
어디야, 네.
저도 모르겠습니다. 어, 바이키리가 졌습니다. 누가 봐도 바이키리. 어, 삼 점을 얻었군요. 저는 아직 빵점. 빵대, 빵대 삼. 우리 동생 삼, 저는 영. 아, 아쉽습니다. 제가 자꾸 지네요. 이번에는 제가 이걸로, 아니다. 제가 이거 아누비스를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어디 한번 다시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죠.
그게 뭐지?
쓰리, 투, 원, 시작! 자, 가보세요. 오, 같이. 오, 버트 피니시로 둘 다 버트 피니시가 났습니다. 이번 판은 점수가 없죠, 그럼. 그러면 저는 다시 바이키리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디?
바이키리로 다시 한번 승부를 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제가 우선은 삼 몇 점이었지? 정, 우리 동생이 삼 점, 제가 빵 점 우선. 고, 예! 제가 이 점을 얻었습니다. 바보십니다. 이렇게 버트가 나는데 시청자분들은 아직 못 봤을 겁니다. 바로 시작하자마자 이렇게. 우선은 그러면 우선 제가 이 점을 얻었으니까 이 대 사. 아까 전에 버트 피니시 난 거였거든요. 아닌가? 아니, 삼 대 이. 오케이. 그럼 다시 한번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쓰리, 투, 일! 자, 지금, 지금 이번엔 누가 이길지 모르겠습니다. 어, 어, 지금 바이키리 체력이 없네요. 아, 제가 질 거, 어, 또 바이, 또 이번엔 레전드 스토리가 하네. 이렇게 하면서, 나도 이렇게, 이렇게. 오, 사 점을 얻었습니다. 우리 동생이. 저는 아직 삼 점이지만, 아, 이 점이지만. 그러면 다시 한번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아, 깜짝이야. 다시 시작. 쓰리, 투, 원, 시작! 오, 버트 피니시! 이번에도 시청자분들은 못 봤겠습니다. 그럼 이번 판은 없는 걸로. 오케이? 알았죠? 제가 이 점을 얻었긴 했지만 시청자분들이 못 봤으니까 이번 판은 아닙니다. 그러면 다시 시작. 쓰리, 투, 원.
여기 있긴 해. 그럼 다시 한번 시작. 쓰리, 투, 원, 시작!
어디?
아, 잠시만요. 우리 엄마, 우리 엄마 입니다. 그러면 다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사 대 삼입니다. 사 대 일입니다. 다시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 대 일. 오, 시작! 아, 오 대 사, 오 대, 오 대 삼이네요, 지금. 아까 전에 제가 이겼, 아니다, 그냥, 아까 전에 그거 십삼, 사 대 오입니다. 어? 잠시만요. 제가, 시작!
응?
저희가 먼저 보세요.
그렇죠! 좋아진다. 나 노래진다.
그냥, 팔 점 내기, 오케이?
좋아진다.
자, 어, 제가 이겼습니다.
아!
그러면, 오 대네요. 오 대 오. 그러면 삼 점을 더 내야 되겠죠. 여기에서 이 점을 고자!
야! 빨리, 빨리, 빨리!
이거 다시 피해야 됩니다.
어!
다시
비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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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에다.
오, 우리 동생이 어? 잠시만요. 제가 잠깐 돌아 잠깐 다시 이게 살짝 멈추면서 살짝 이렇게 다시 돌아왔거든요. 그러면서 저 정은이까지 버튼하면서 그러니까 저 이게 그러니까 칠 점을 얻었습니다. 이제 한 마지막 단판. 이정은이 버스트 내면 이기는 거고 저희가 그냥 이기면 제가 이기는 거고. 자! 그러면 어, 음, 아니다. 이번에는 칠 점 분들이 못 봤으니까 다시 다시.
왜양?
정은이가 저는 지금 제가 저 이겼거든요. 근데 삼 점을 못 아이고, 자! 아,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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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세요 보세요. 자, 누가 이길지 버스트 내면 제가 지는 겁니다. 이번에 진짜 결승전입니다. 제가 지면 제가 질 수도 있고 우리 동생이 일 점, 일 점 대 일 점 남았거든요. 그럼 한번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야, 씻어, 너네. 왜 그래, 쟤? 다 먹었어, 케이크? 그만해, 이제. 그만해! 이정용 가서 씻어.
음. 자, 알았어, 잠시만. 그러면 끝입니다. 안녕. 구독과 좋아요, 댓글 많이 남겨주세요. 끝.